자, 덩크슛은 어, 농구, 농구공을 잡고 공중으로 높이 올라 삼 점 공오 미터의 골대 안으로 내리꽂듯이 집어넣는 슛을 말하는데요. 덩크슛으로 들어간 공이 떨어진 높이에 영 점 칠만큼 튀어 오른대요. 그럼 이 공이 몇 번째? 세 번째로 땅을 닿을 때까지 움직인 거리입니다. 세 번째로 땅을 닿을 때까지. 전 그림을 그린다면 여기 농구 골대를 그릴까요? 농구 골대가 어떻게 그려지지? 어머. <laughs> 얘가 농구 골대입니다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얼마요? 삼 점 영오 미터입니다. 그쵸? 어, 첫 번째 슛을 했어요. 그럼 여기서부터 떨어지고 올라가겠죠. 얼만큼? 영 점 칠만큼 올라갈 겁니다. 자, 곡선으로 올라가면 여기서 또 영 점 칠만큼 올라가겠죠. 그치? 그럼 또 여기서 떨어지고 또 어떻게 또 영 점 칠만큼 또 올라가겠죠? 자, 공이 여기가 첫 번째 닿고요. 여기가 두 번째 잡고요. 세 번째 닿을 때까지. 그러면 여기서 또 떨어지겠죠. 이렇게 또 똑같이 이렇게 떨어지고 이게 세 번째 닿고 또 올라갈 건데 우리는 세 번째까지 요까지 닿을 때까지 움직인 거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어, 첫 번째는 일단은 얘가 얘 번호를 정해 줄게요. 얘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라고 합시다. 자, 일 번은 내려갔죠. 얼마? 삼 점 영오가 됩니다. 이 번, 삼 번은 이 번과 삼 번은 똑같죠. 그쵸? 얘는 어떻게? 삼 점 영오에 얼마? 영 점 칠만큼 튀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죠. 그치? 그러면 이 번, 삼 번, 이 더하기 삼은 요거를 뭐 곱하기 이 한 겁니다. 사 번, 오 번은 사 번, 오 번은 어떻게 돼요? 위에서 구한 거 영, 삼 점 영오에 영 점 칠의 또 영 점 칠을 한 건데 그걸 곱하기 이 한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얘는 요 세 개를 다 더해야겠죠. 요거 하나, 그다음 요 계산하고 요 계산하고 싹 다 더해서 어, 정답을 구해주면 됩니다. 계산해주세요. 그러니까 별 다섯 개입니다.